할렐루야. 예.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건강하시지요? 예, 그래요. 어, 올 한 해도 이제 모내기도 다 마쳤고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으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을 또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 믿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여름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또 연말에 나에게 어떠한 복을 주실까, 나에게 어떠한 좋은 소식을 들려주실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하루 우리가 기대와 소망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또 앞뒤로 함께 인사하실 때에 조용한 목소리로 어, 오늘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해 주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시작. 오늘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 머물며 좋은 분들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놀랍고 또 큰 하나님의 축복이며 은혜인 줄 모릅니다. 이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씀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천국의 위로와 평안이 살아 움직이며 또 약속된 축복도 함께 더불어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도 내가 몇 년 전으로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참 좋을 텐데, 이러한 어떤 생각을 한두 번 하고 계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 우리 아들이 고삼 수험생인데 몇 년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자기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보다 더 낫고 고생 안 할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하면서 그 자신의 고삼 수험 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막 이렇게 어필을 해요. 지난주에 강순옥 집사님께서 어, 이제 할머니가 되셔가지고 이제는 교회에 손녀를 데리고 와요. 벌써 세월이 이렇게 지났어요. 제가 이 교회 부임할 때는 그렇게 아름다우셨던 분이 지금은 할머니가 되셨어요. <laughs> 지금도 아름다우세요. 아, 근데요, 제 아들이요. 아들이 그 아기를 보면서 지난주에 막 이렇게 돌아다녔잖아요. 보면서 어, 아유, 아기가 참 예쁘다 이런 생각은 잠시 하고 언젠간 쟤도 고삼이 되겠지 그러면서 근심과 걱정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이 고삼이라는 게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최현식 집사님, 멀지 않았어요. 앞으로 십팔 년 남았습니다. 십구 년 남았어요. 금방입니다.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저는 구약시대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구약시대. 왜인지 아세요? 그때는 하나님 말씀만 따르고 하나님 명령만 지키면 어때요? 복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복잡하게 신앙생활 하지 않아도 아, 주어진 말씀만 받으면 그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된 축복이 임하기 때문에 야, 구약시대로 가면 신앙생활 하기도 쉽고 축복받기도 쉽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제가 읽어봅니다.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 편에 서면 어떻게 돼요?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 반대편에 서면 어때요? 저주와 심판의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보다는 더 쉬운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너희가 머뭇머뭇 하려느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라, 하나님을 따르라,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렇게 외쳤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 구약 성경을 저희가 읽어보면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른 역사를 가지고 있더라 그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일들을 보면 우리랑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만 따르면 되는데 하나님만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된 축복이 그들에게 임한다고 이미 약속되어졌는데 왜 그들은 그러지 못했을까? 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실수를 반복하고 있을까? 이러한 궁금증을 저희가 갖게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 인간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평소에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잘못된 복의 본질이 그런 문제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이 뭔지 잘 모르고 막연하게 하나님의 복만을 생각하고 갈구하다 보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 결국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이 원하는 길, 세상의 유행 쫓아가며 잘못된 역사를 그들이 기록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자신의 소원, 바램, 만족이 이루어지고 채워주는 것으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은혜와 사랑을 주시고 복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나는 지금 다른 것을 요구하고 있고 다른 것을 생각하고 있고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했어, 이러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참 많이 했어요. 그렇죠? 백 년을 일 세대로 잡아도 사백 년이면은 사 세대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평균 연령으로 계산해 보면 오 세대, 육 세대, 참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선두로 가나안 땅으로의 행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축복이 물질만으로만 이어져 있다면, 명예와 권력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고 나의 소원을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가나안 땅으로 갈 필요 없습니다. 왜? 아, 당시에 애굽 땅이 어떤 땅이었어요? 기름졌죠. 세계 강국이었죠. 아주 유행이라고 하면은 첫째로 으뜸가는 그러한 국가였고 그러한 문화였고 그러한 곳이 바로 애굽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황무지와 같은 가나안 땅으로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면 되죠. 그렇죠. 그것을 다 나의 것으로 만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약속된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이루기 위하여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연단하고 훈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축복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축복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어 하시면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 먼저 우리가 알고 나 스스로 그것을 잘 기억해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지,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면 나는 복받지 못한 사람 되는 것이고, 나는 슬픈 사람이 되는 것이고, 내 얼굴에서 눈물이 떠나는 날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 좋았던 땅, 애굽 땅을 죽음의 땅, 우상 숭배의 생명이 없는 땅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선포하셨어요. 그 땅은 우상으로 가득 찬 땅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인정하지 않는 땅. 그러니까 죽음의 땅이죠. 사망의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땅을 결정하셨고 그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거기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 오늘날로 얘기하면 어디예요? 함라 땅. 아, 그렇게 믿으셔야죠. 그러니까 우리 땅이 제일 좋고 행복하고 우리 고향이 최고라고 하는 그런 마음 가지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기적과 같은 일들이 나타나 싸우는 대로 이기고 승리하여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파별로 땅을 다 분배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사는가 싶었는데 여러분 어때요? 이사 사사기를 보면 계속 반복하고 실수하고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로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일들이 반복되어 나타나며 또 가나안 땅의 그 문화와 풍습을 쫓아가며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는 사건들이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요. 왜 그럴까요? 잘못된 복의 길을 따르면 여러분 그러한 불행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해요? 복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누리고 살고 유지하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세요. 결국 그러다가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지게 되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어때요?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나라가, 그 땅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위기를 맞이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를 잃고 방황하는 시대가 그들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거기서 끝납니까? 아니지요. 또 로마라고 하는 큰 강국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땅을 다스리는 그러한 비극적인 역사가 반복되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잘못된 복을 쫓은 그 인생의 결과, 그 인간, 그 사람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고, 그 역사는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축복의 기억보다는 저주와 심판의 기억이 더 많습니다. 잘못된 복에 대하여 그들이 알고 쫓았기 때문에 그러한 역사가 반복되었던 것이죠. 결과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이후에 수백 년 동안 침묵하셨습니다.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그리고 그 침묵의 끝자락에 어때요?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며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축복의 역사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동안 관심 가지고 있었고 잘못 알고 있었던 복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이 바로 결론 부분이 됩니다. 저는 오늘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복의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복은 자기 비움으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외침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회개하라 라고 하는 요구는 너희의 죄를 반성하고 용서함 받으라, 거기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회개는 가까이 다가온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하여 완전하게 새롭게 변화되어야 되고 새롭게 바꾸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통하여 중생과 거듭남의 경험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완전하게 새 사람이 되어서 자신의 생각, 자기의 사상, 자기의 신념, 자기의 마음, 이 모든 것들을 채우고 있던 것들을 깨끗하게 비우고 새로운 것으로 채워야 한다. 그렇죠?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뭘로 채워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렇죠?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듯이 새로운 것으로 채워야 한다. 그걸 지금 말씀하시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세대는 출애굽했던 그 장본인들이 아닙니다. 그 다음 세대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다 함께 애굽을 나왔지만 정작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은 백성들은 부모 세대가 아니라 그 다음 자녀 세대였어요. 몇몇 사람, 하나님께서 택하신 몇몇 사람, 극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세까지 포함하여 요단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세대, 새로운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셨고 계획하신 거예요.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이 외침은 나를 비우라는 거예요. 죄는 물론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성격과 욕심, 뭐 모든 성품까지도 다 비우고 새로운 것으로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주인 될 수 있는 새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꾸어지고 변화되어져라. 이것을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 무엇인가요? 회개를 통하여 나를 비움으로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나를 비우지 않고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내 그릇이 깨끗하게 비워지고 하나님께서 그 위에 복을 부어주실 때 내가 마음껏 받을 수 있도록 나를 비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복을 주세요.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어요. 기도 응답해 주세요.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간절한 회개를 우리 하나님께 하시고 그 회개의 역사를 통해서 날마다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채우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복받기에 합당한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에 대한 갈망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고 살아가고 계세요? 무엇을 바라보고 계세요? 물질에 대한 갈망이 있죠. 건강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농부는 농부의 갈망이 있고 사업가는 사업가의 갈망이 있어요. 정치가는 정치가의 갈망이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저마다 자신의 환경 속에서 자기가 추구하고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꿈과 소원이 있는 거예요. 그 갈망이 다 똑같을 수는 없죠. 농부와 사업가와 정치가의 갈망과 꿈과 소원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동일해요. 시작은 동일해요. 그 갈망은 다르고 꿈이 다르고 소원은 달라도 시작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뭐예요? 내가 가장 원하는 거, 내가 가장 갖고 싶은 거, 내가 가장 얻고 싶은 거, 거기서부터 꿈과 소원과 갈망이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새로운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덟 가지의 복을 말씀하셨죠. 그 복들은 무엇을 갈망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백성다운 백성이 되어라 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갈망을 우리가 거기서 엿볼 수 있잖아요. 다시 말하여 모든 사람들이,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오늘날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한 갈망 속에 살아가야 약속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는 것으로, 그러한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팔복을 바라봐야 그것이 나에게 진짜 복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팔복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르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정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하고 있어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만 바라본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이 여덟 가지의 갈망 축복이 나에게 마음속으로 와닿을 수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은 이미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나는 가난해도 좋다. 나는 이미 하나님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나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좋다. 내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충만하기 때문에 나는 의에 주르고 목말라도 좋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박해받아도 좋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실현되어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신 축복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쫓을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만 살 수 있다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축복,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어때요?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마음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으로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나머지는 다 채워지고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 속에는 우리가 알고자 하는 복의 비결, 복의 결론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온전한 사람이 하나님의 복받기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온전은 어떤 의미인가요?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완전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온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온전과 완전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합니다라고 말할 때 완전해지려고 해요. 더 완전해지려고 해요. 지금보다 더 완전해지고 완벽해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살려고 하면 누구처럼 되는 줄 아세요? 바리새인들처럼 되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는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율법만 지키면 돼. 그럼 나는 완전해질 수 있어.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지키는 그 모세의 율법을 통하여 자신들은 완전한 사람들이 되고 자신들만이 구원받으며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자기 의만 나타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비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보이는 거예요. 자기의 의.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의와 자신의 의를 구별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를 위한다라고 말하면서 자기의 경험, 자기의 생각만 주장해요. 나는 교회의 모태신앙이고 이 교회를 건축했고 성경은 몇 번 썼고 나는 무엇을 했고 무엇을 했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더 성경적이고 내가 더 옳고 내가 더 너희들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이 아닙니다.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전이라는 것은 원래의 것, 본 바탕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국어사전에 기록되어 있어요. 따라서 성도의 온전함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 내 공로를 통하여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한 믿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백 퍼센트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완전이 아니에요. 온전해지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처럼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완전해지고자 했던 뱀의 유혹이 에덴 동산에 있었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는 완전이 아니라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전해지면, 다시 말하여 거듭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게 되는 것이고 옛사람 아담의 그러한 실수를 다시 저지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회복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복은 자연적으로 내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같이 너희도 온전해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이 하나님의 복, 이제 모든 오해를 버리시고 이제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온전한 성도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하루 주어진 직분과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복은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와 있는 것이고, 완전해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온전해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우리 함라중앙교회 모든 성도와 가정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